안녕하세요. 실버북입니다. 오늘도 책을 한 권 가지고 나왔는데 역시 올 초에 가장 최근에 읽은 책 중에 한 권이 되겠고요. 또 역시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소설인데요. 제 전문 분야죠. 추리, 스릴러, 범죄 스릴러 이런 쪽에 해당이 되는 그런 소설입니다. 일단 재밌는 거, 좀 재밌는 소설 없나? 이렇게 찾으시는 분이라면 충분히 권해드릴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좀 킬링 타임용, 시간 때우기 딱 좋은 그런 종류의 가벼운 소설이에요. 요즘 들어와가지고 그 영미권의 그 추리 스릴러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생소한 작가들이 많이 소개되고 있죠. 지금 책들 보면은 예전에는 좀 굵직굵직한 대형 작가들이 있어가지고 보면 책을 선택하는 데 있어가지고 크게 어려운 건 없었죠. 그 작가들 신작도 꾸준하게 이렇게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이렇게 발표가 되고 해가지고 또 기다렸다 사고 기다렸다 사고 하는 그런 재미가 있었는데, 예전에 주라기 공원으로 유명 시작해가지고 한 세대를 풍미했던 마이클 크라이튼, 그 이후에 존 그리샴이라고 또 법정 스릴러물 또 대유행을 시켰죠. 그 다음에 양들의 침묵으로 또 유명한 토마스 해리스, 한니발. 가장 근래에는 역시 댄 브라운이 있죠. 다빈치 코드, 댄 브라운. 이런 작가들은 대형 작가, 대형 스타 작가죠. 어떻게 보면은 책을 후속작 발표하는 족족 국내에서도 기다렸다는 듯이 바로바로 번역하면 대부분 다 또 베스트셀러에 또 오르고, 그리고 책 내는 책마다 어느 정도 일정 수준 이상의 퀄리티 다 보장이 되고 하니까 믿고 보는 작가들 그렇게 해서 기다리는 맛도 있었고 신작도 언제 나오나 뭐 이런 기다리는 그런 재미 같은 것도 있었는데 요즘에는 좀 그런 게 없어졌어요. 그런 대형 스타 작가가 이렇게 좀 지금 댄 브라운 이후로는 좀 명맥이 좀 끊긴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지금 저도 보면 작가들 이름이 다 생소해요. 보면 뭐 다들 뭐 처음 보는, 그리고 또 이상하게 또 그 여류 작가, 여성 작가들 책도 굉장히 많아져 가지고 지금 보면은 뭐 이름이 누구누군지 뭐 거의 뭐 한번 들으면 뭐 다 뭐 잊어버릴 정도로 이름들이 다들 생소하고 이래가지고, 그나마 최근에 뭐 그 길리언 플린이라고 그 나를 찾아줘 이걸로 미국에서 뭐 대히트를 친 모양인데 국내에서도 뭐 그럭저럭 뭐 저도 뭐 물론 읽었고 또 영화도 뭐 데이빗 핀처 감독으로 영화도 나오고 해가지고 이 작가 같은 경우, 길리언 플린 같은 작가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지금 상당히 대접을 많이 받고 있는 모양이더라고요. 상당히 좀 스타 작가 범주로 이렇게 들어가서 뭐 지금도 책, 뭐 영화 양쪽 분야에서 활발하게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얼마 전에 영화에서도 보면 그 각본에 길리언 플린이라고 이름이 올라 있는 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란 적도 있었는데, 하여튼 길리언 플린 정도의 작가가 지금 현재 뭐 스타 작가로 이렇게 막 활약을 하는 정도니까, 뭐 제가 보기에는 뭐 그다지 저는 그 나를 찾아줘 그렇게 뭐 썩 훌륭한 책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못 했거든요. 근데 그런 정도의 작가가 지금 뭐 스타 작가 대접을 받는다 그러니까 조금 뭐 의아하기도 하고 그래요. 지금 뭐 제가 책을 얘기도 안 했는데 아직. 예, 가져온 책은 312호에서는 303호 여자가 보인다라는 아주 긴 제목을 달고 나온 책인데요. 이 작가가 피터 스완슨이라는 작가입니다. 이름이 피터 스완슨인데 이 책은 원제가 그 Her Every Fear라고 좀 애매하긴 애매해요. 그냥 번역하기에는 뭐 그녀의 모든 뭐 두려움, 뭐 모든 공포 뭐 이런 정도. 그러니까 그 원제 자체가 좀 제목이 좀 애매하다 보니까 뭐 아예 그냥 뭐 원제 무시하고 그냥 이렇게 의역으로 이렇게 제목을 지은 것 같은데, 이 제목 보니까 꼭 예전에 저기 존 그리샴 우리나라에 처음 데뷔작 소개할 때 그 책이 생각나네. 그래서 그들은 바다로 갔다라고 그렇게 책 제목이 정해졌죠. 원래 그 책 원제가 The Firm이라고 그냥 회사 뭐 이런 거죠. 그 원제가 너무 좀 심심하다 보니까 제목을 그렇게 뭐 그래서 그들은 바다로 갔다. 그 책 내용하고는 별 상관도 없는 그런 좀 희한한 제목을 갖다 붙여가, 그래도 뭐 결과적으로 성공했으니까 뭐. 그 책이 좀, 그 제목이 좀 생각이 나긴 나요, 이게. 그래서 제목이 너무 길고 좀 그래, 좀 그런 느낌은 있는데, 그래서 그런지 오히려 더 눈에 띄기도 띄고, 제목이 이렇게 길다 보니까. 이 작가 피터 스완슨은 제가 이 책은 지금 이 작가의 책으로는 지금 세 번째 읽는 책이고요. 제가 이 작가 책을 지금 세 번째 읽는데, 첫 번째로 국내에 소개된 책이 이거 죽여 마땅한 사람들, 이 책으로 이 피터 스완슨은 처음으로 소개가 됐어요, 우리나라에. 이 책도 그렇게 오래된 책은 아니에요. 한 2년 정도 됐나, 이 책이? 근데 제가 이 책을 읽고 굉장히 재밌게 읽었거든요. 이 책이 좀 인상이 좀 깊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 작가 다음 이 책이 국내에서도 어느 정도 좀 성공을 했거든요. 많이 좀 팔렸어요, 이 책이. 그래서 그거에 힘입어서 그런지 이 작가의 다음 책을 또 얼마 안 있어서 발표를 했는데, 그 책은 데뷔작을 내놓은 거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출간 순서가 좀 뒤바뀌었죠. 이 책이 인기를 얻다 보니까 그 데뷔작을 뒤늦게 이 후속작으로 이렇게 출간한 그런 셈이 됐는데, 그 데뷔작은 제목이 아낌없이 뺏는 사랑이라고 그런 제목을 달고 나왔어요. 그래서 처음으로 나온 책이 요거 죽여 마땅한 사람들, 그 다음 책이 데뷔작인 아낌없이 뺏는 사랑, 그리고 가장 최근에 이제 나온 책이 이제 이 책이죠. 312호에서는 뭐 303호 여자가 보인다. 이 책은 작년 하반기, 작년 말에 이렇게 출간이 됐어요. 가장 최근작이고요. 저는 이 작가의 책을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연속으로 지금 세 권째 이렇게 읽고 있는데, 이 작가는 전체적으로 특징이 필력이 그렇게 좋은 작가는 아니에요. 제 기준에서는. 그러니까 뭐 아까 언급했던 뭐 대형 스타 작가들에 비하면은 필력이 제가 볼 때는 썩 그다지 뭐 최상급이다라고 말하기는 그렇고요. 대신에 아이디어가 좋아요. 아이디어가. 그러니까 그 소재하고 그 전체적인 그 이야기를 펼쳐나가는 데 있어 가지고 그 전개하는 방식에 좀 참신성이라고 하죠. 조금 좀 독창적인 전개 방식에다가 참신한 아이디어 뭐 이런 거, 이쪽이 제가 볼 때는 좀 굉장히 좀 어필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. 이 작가는. 그래서 첫 번째 이 책을 보고 제가 인상 깊게 이렇게 느꼈던 건 또 보면 이 책도 보면 좀 파격적인 전개 이런 게 좀 다음 장면을 예측할 수 없는 좀 스피디하면서도 좀 전개가 굉장히 좀 그래서 다른 책하고 조금 구분 좀 독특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좀 구성을 취하고 있어가지고 이 작가가 제가 이게 세 권 정도 읽어보니까 이 작가가 좋아하는 패턴이 보면은 등장인물이 뭐 세 명이든 네 명이든 이렇게 주요 등장인물이 나오면은 각 등장인물의 각각의 시점에서 이렇게 시점 변화를 이렇게 줘가면서 이렇게 전개를 하는 방식을 좀 좋아하더라고요, 보니까. 그러니까 이 사람, 이 등장인물의 시점에서 이렇게 쭉 이야기를 펼쳐나가다가 또 다른 사람의 시점으로 확 바꿔가지고 또 쭉 또 진행을 하다가 이게 시점을 갖다가 옮겨가면서 요런 스타일로 이렇게 전개를 하는 걸 좀 즐겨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도 보면 일단은 그 내용 자체가 좀 기발한 발상으로 이렇게 전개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게 이야기가 어떻게 펼쳐질지 앞으로 그런 부분은 좀 반전이라면 반전이고 뭐 그런 좀 읽는 재미가 있어요. 그래서 뭐 꼭 이 사람도 보면은 그 최근 작가들 추세처럼 좀 영화를 염두에 둔 자기 책이 영화화가 되기를 조금 이렇게 기대하는 듯한 그런 게 좀 느껴지긴 해요. 그래서 뭐 꼭 책을 읽으면 꼭 영화 시나리오 보는 듯한, 뭐 영화를 한 편 보는 듯한 뭐 그런 느낌이 살짝 드는 그런 것도 좀 보이고요.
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아주 글솜씨가 뛰어난 작가라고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, 대신에 재미면에서는 순수하게 그냥 재미면에서는 충분히 어느 정도의 만족도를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앞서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좀 심심한데 좀 재밌는 거 없나 하시는 분들한테는 충분히 이렇게 추천해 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작가가 되겠어요. 근데 제가 세 권 책을 읽어보니까 그 두 번째 나왔던 그 데뷔작, 그 아낌없이 주는 사랑, 아낌없이 뺏는 사랑이라고, 그 데뷔작은 별로 추천을 드리고 싶지 않고요. 그 책은 생각보다 좀 실망스러웠어요. 그래서 이 작가는 데뷔작은 좀 별로였는데 갈수록 조금 이렇게 좀 발전해 나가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지금 저는 좀 추측을 좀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조금씩 자기도 책을 자꾸 이제 한 권 두 권 써 나가면서 조금씩 자기도 좀 발전해 나가는 지금 그런 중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. 근데 재미면에서는 일단 처음 국내에 소개된 죽여 마땅한 사람들, 이 책이 제일 재밌어요. 제일 재밌고, 그래서 이 작가의 책을 한번 제 채널을 보시고 처음 알게 돼서 한번 궁금하다, 좀 호기심이 생긴다 했을 경우에도 저는 이제 이 책부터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리고, 한 권만 딱 선택하라 그러면은 저는 이 책을 선택을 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책이 재밌다, 생각보다 재밌네, 하나 더 읽어볼까 했을 경우에는 요 책을 그 다음으로 추천을 드릴 것 같네요. 그래서 그 두 번째 나왔던 그 데뷔작은 결코 제가 추천을 하진 않습니다. 제가 볼 때 그 책은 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책 내용 중에 보면은 이 사람은 그 무대가 저기 보스턴, 미국의 그 보스턴을 무대로 그 배경으로 좀 굉장히 좀 많이 나와요. 이 책도 보스턴이 나왔던 것 같은데, 이 책도 보면은 보스턴이 주 무대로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보스턴 같은 경우는 많이 들어봤잖아요. 보스턴, 미국의 보스턴 시를 모르는 사람은 없잖아요. 근데 그 책 내용 중에 하나 또 재밌는 게, 그 보스턴이 그 랍스터, 그 바닷가재, 그 랍스터 산지로 굉장히 유명하다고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조금 의아해가지고 보스턴이 그 해안 도시였나? 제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지도 찾아봤어요. 이것도 지도를 찾아보니까 보스턴이 저기 서쪽, 미국의 가장, 아, 서쪽이 아니고 동쪽 동쪽에 그 위쪽에 해당 그 위치를 하고 있더라고요. 뉴욕 그 좀 위에, 뉴욕의 좀 위쪽으로, 그리고 해안을 끼고 있더라고요. 딱 해안 도시. 그래서 제가 보스턴이 내륙이 아니고 그 해안 도시라는 것도 이번에 또 이 책으로 또 처음 알게 됐네요. 그리고 그 바닷가재 랍스터로 굉장히 유명한 도시라는 거 제가 또 하나 또 상식을 또 추가를 했어요. 그게 그 랍스터 롤이라고 그런 음식이 있는 모양이더라고요. 그 랍스터 롤. 그게 또 책에 보면은 그 아예 그 랍스터 롤로 유명한 그 가게도 하나, 그 음식점, 해산물 음식점도 하나 실명으로 하나 등장을 하던데, 그 넵튠 오이스터라는 그 식당도 언급이 돼가 있고, 그러니까 보스턴에 그 여행 갈 사람은 그 넵튠 오이스터라는 식당에서 랍스터 롤을 꼭 먹어봐야 된다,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또 새로운 상식 하나 또 접수했어요. 지금 시간이 벌써 15분이 훨씬 넘었네. 이 책은 말씀드렸다시피 간단하게 재밌게 한번 읽어보실 분이 계시다면은 제가 충분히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작가니까, 이 책을 읽으시든 아니면은 처음 나왔던 죽여 마땅한 사람들 이 책을 읽으시든 한번 읽어보시면은 또 재밌는 시간 때우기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지 않나, 그렇게 생각이 돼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